예수님께서 베데스다 연못으로 가십니다. 그곳에는 삼십팔 년 된 병자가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그에게 이렇게 물으십니다. 네가 낫고자 하느냐? 삼십팔 년이나 병들어 있던 사람에게 낫고 싶으냐고 묻고 있습니다. 그런데 병자의 대답은 이렇습니다. 물이 움직일 때에 나를 넣어줄 사람이 없습니다. 그는 환경을 탓합니다. 도와줄 사람이 없다고 말합니다. 기회를 놓쳤다고 말합니다. 그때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그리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그 사람이 곧 나아서 자리를 들고 걸어가니라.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생깁니다. 이 사람은 믿음으로 나았습니까? 아니면 예수님의 말씀의 능력으로 일방적으로 나았습니까? 본문을 자세히 보면 이 병자는 예수님이 누구신지도 몰랐습니다. 믿음을 고백하지도 않았습니다. 고쳐달라고 간구하지도 않았습니다. 예수님이 먼저 찾아오셨고 예수님이 먼저 말씀하셨습니다. 치유는 그의 믿음이 아니라 예수님의 주권적 은혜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예수님이 일어나라 말씀하셨을 때 그는 일어났습니다. 말씀에 반응했습니다. 일어나기 위해 몸을 움직였습니다. 기적은 말씀의 능력과 그 말씀에 대한 반응이 만나는 자리에서 일어납니다. 어쩌면 오늘 우리도 여전히 환경 탓만 하고 있지 않습니까? 사람이 없다고, 기회가 없다고, 상황이 안 된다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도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일어나라. 낫기를 원합니다 외치며 일어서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말씀 앞에서 일어나기 위해 몸을 움직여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말씀의 능력이 우리를 일으키실 것입니다.